안녕하세요. 전업주부 10년차 소희 엄마예요. 이제 제 일을 찾고 싶어 취업 준비를 하고 있답니다. 아이들을 좋아해서인지 어린이집 교사로 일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 사회복지사 일도 매력적인 것 같아요. 하지만 막상 일을 하고 싶어도 어떤 것을 준비해야 하고 어떤 자격을 갖춰야 하는지 막막하기만 하네요. 일을 시작하기 위해 어떤 것부터 준비해야 할까요?
어린이집 운영을 하기 위해서는 보육교사 2급 자격증을 취득하시고 일정 경력사항을 쌓아서 어린이집 원장 자격을 취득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최근에 보육교사 2급 자격증에 대한 요건이 강화된다라는 발표가 있었는데요. 2017년도부터 자격 요건의 강화뿐만 아니라 보육교사 2급 자격증을 취득하신 후에 실제 약 4년 정도의 경력사항이 있어야만 어린이집 원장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보육교사 자격증 취득과 원장 자격을 취득하셔서 어린이집을 운영하신다라는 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때문에 시설 운영을 목적으로 하신다라면은 반드시 어린이집 운영이 아니다라면은 사회복지시설인 재가복지시설을 설립하는 부분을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요. 재가복지시설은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을 취득을 하신다면 설립이 가능합니다. 또한 최근에는 이런 자격증들을 취득을 해서 가족분들이 함께 기관을 운영하는 경우도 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 취득 후 재가복지시설을 설립하기 위해서는 별도의 경력사항은 없다라는 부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